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본즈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음, 뭐 아까도 전편에 육 편을 올렸지만 지금은 예, 칠 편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다른 철 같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다이아를 잃은 게 가장 예, 심각합니다. 아, 어떻게 다이아를 잃었을까 내가. 아, 다이, 다이아는 그렇게 쉽게 구할 수도 없는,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 어려울 텐데. 아, 말도 안 돼. 어쩐지 왜 이렇게 잘 풀리나 했더니, 아, 혹시 그 동굴에 아직도 템들이, 아니야, 용암에 다 탔을 거야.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뭐 이제 그 일은 잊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뭐 어쩔 수 없어. 아, 안 돼! 진짜. 좋아, 나무는 그냥 이 정도만 캡시다. 에휴, 할 맛 안 나네. 나무를 일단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작업대 있으니까 됐고, 막대기를 만들고. 곡괭이 내가 상자에다 넣어놨었나? 없네. 이런. 그렇다면 이걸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소리인가? 나무 곡괭이부터. 아! 그냥 음, 자원은 조금 나중에 어, 캐러 갑시다. 예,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내 템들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 그리고 오늘은 조금 농사를 합시다. 저 먹고 이렇게 지나노. 어, 한번 보러 갑시다. 어, 저게 뭐가 있을까? 뭐야, 여기 내가 들어왔던 데네? 좋아, 여길 다시 탐험하겠어. 이 곡괭이 하나로. 근데 여기 뭐야? 아, 아니구나. 아, 아, 아. 아, 밤이네. 어두워. 횃불을 만들고 싶은데 횃불을 만들 수도 없어요. 아, 만들 수 있구나. 나무를 캡시다. 아, 나무 두 개 정도만 캐야 될 것 같아요. 이상하다. 몬스터가 안 나오는 것, 안 나오는 것 같은. 음, 평화로움으로 해뒀구만. 좋아, 나야 좋지. 지금은 좀 평화로움으로 해둘게요. 일단 화로에다가 이거를 예, 굽고 고기, 어? 뭐지? 아싸. 고기 하나 굽고 또 있나? 없네. 아, 농사할 거. 어. 아, 목탄을 만든 다음에요. 이걸로 횃불을 일단 만들 겁니다. 그 다음에 농사를 에, 해야겠죠? 이렇게 횃불을 이렇게 여기다가 두고 여기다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제 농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란 거는 일단 다 캐고, 아, 안돼! 아, 이런 젠장할, 뭐야 이거 당근 이렇게 안 나와. 좋아. 심고 심고 하나 획득. 야, 이거 꿀인데? 당근이 꿀이네. 뭐 감자가 어 거의 꿀이긴 한데. 자, 또 감자를 좋아하죠. 근데 당근 농사만 하고 있네. 아, 아. 하, 아, 어, 뭐야. 하, 좋아서. 근데 감자 농밭이 요 주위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씨앗을 심고 이것도 심어주고, 쭉 이것도 부숴서 심고, 씨앗 두 개는 여기 메꿔두고. 오, 좋다. 음, 빵 하나 정도를 수확했습니다. 아, 맞다. 염소도 줘야지. 어, 뭐야. 이 자식 밥이 오는 줄 알고. 좋아, 내가 먹여주지. Come on. 됐어. 잘했어. 자, 이제 넌 여기 짜져 있어. 아! 농사를 조금 더 합시다. 여기 스켈레톤 뼈 있다. 이거를 만들어서 뭘 할까? 어, 여기 또 자랐네.
어라? 오, 빨리 자란다. 굉장히 좋아. 아, 그냥 농부로 할까? 아, 내 직업 농부로 해버리고 싶어. 핫, 차, 어라? 이런, 다 썼어. 헷, 좋았어. 아니, 감자 농밭! 잠깐만. 목재를 더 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약간 조금 어두운 곳으로 가서, 예, 이거 좀 나무 좀 캘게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나무, 나무, 나무. 여기 있는 거 하나만 캘게요. 아, 어두워. 저도 잘 안 보입니다. 됐어. <clears throat> 이제 이거를 이걸로 다시 화로에다가 굽고요. 예, 이제 횃불을 만들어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음, 이제 여유롭게 소를 보면서 기다린다. 야, 절로 나가. 일단 이거 넣어놓고, 아, 빨리 빨리 좋았어. 자, 절로 합시다. 아! 역시 농사가 은근 꿀잼이네. 자원 캐는 것보다 농사가 꿀잼인 것 같아요. 대충 이렇게 심어두고. 좋소. 좋아, 이제 캘 땐가? 이거 하나 빼고 다 자랐는데? 다 캐버리자. 요 줄은 다 캐진 것 같은데? 오예, 맛있겠다. 냠냠냠. 잘 먹었습니다. 이쪽도 캐주고. 맛있군. 꿀잼에다 꿀맛이야. 음. 또 이 맛에 농사를, 아씨, 실수로 밟았다. 이 맛에 또 농사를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오! 또 밟을 뻔했네. 오, 감자 농사! 좋았어. 저는 이렇게 하는 게 꿀잼인 것 같아요. 어, 안 돼. 아, 실수로 다른 걸 캐버렸어. 아, 또 캤다. 좋아. 아, 이거 잘 뿌는구만. 역시 농사템이야. 굉장히.
야, 이제 감자 농사인가? 감자가 뭐 꿀이지. 여기는 캐지 말고 요 세 개만. 아이씨, 실수로 하나 또 캤다. 감자가, 음, 감자가 이게 구우면은 굉장히, 예, 맛있죠, 이게. 아, 또 호미를 해야겠네. 헛, 좋아. 이렇게 하고, 왜 그거 안 나오지? 그 썩은 감자인가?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어? 설치가 안 돼. 어, 됐다. 아, 좋았어. 밭을 한번 갈았구만. 어, 여기 또 있다. 좋았어. 어, 어, 목이, 어, 목 아파. 몇 분째냐? 구 분째네. 아, 역시 농사가 꿀잼이야. 일단 저는 웬만해서는 농사를 조금 더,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자 좀 한번 구워볼까요? 얼마나 먹음직스럽게 생겼는지. 넣어놓고, 넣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놓고. 좋다. 아, 좋네. 아, 돌 좀 캡시다. 돌. 저기 있는 돌 그냥 간단하게 캐면 되겠죠? 주민이 안 보이지? 내가 주민 학살했나? 아닌데? 그런 기억이 없는데? 좋아. 돌검을 만들고. 좋다. 야, 맛있게 생겼다. 아, 이거 가지고 다녀야지. 어라? 또 자랐네. 어우, 바빠, 농사 이게 하는 게. 아, 아, 좋다. 이제 어이, 또 자랐네. 아이, 뭐, 말, 말만 다 자라가지고. 네. 어, 목 아파. 주민이 어딨지, 근데 진짜? 아, 저번에 불나가지고 다 죽었나? 그런 것 같은데? 주민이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보여? 이건 말이 안 되지. 어, 저기 또 밭이다. 아싸. 오, 밭 짱 많아. 대박이다, 이거. 야, 여기 꿀이구만? 여기서 평생 먹고 살 수 있겠다, 야. 아, 이거 다 캐야 되나? 아, 잠깐만. 일단은 위치 파악 좀 하고.
이 또 계단식으로 되어 있네. 아, 용암은 여기서 필요할 때 쓰면 될 것 같고.
상자 있네? 지금은 상자 필요 없고. 야, 이 또 경치가 좋구만. 이 집 경치가 좋을 것 같아. 아, 아름답다. <clears throat> 일단 뭐 우리 집 주인은 이게 이제 저희 집입니다.
아, 이제 이게 저희 집이니까 이제 여기를 마음대로 제가 활용해서 써도 될 것 같아요. 또 자랐다. 예.
좋아, 이, 이
수확한 건 저건 다음 편에 수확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이 구운 감자 나와 함께 하도록. 너 이거 좋아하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안 좋아하네. 에이라이. 저놈의 소자식, 내가 나중에 어? 널 여, 열심히 키워가지고 소고기를 잔뜩 사먹겠어. 사먹은 게 아니지. <clears throat> 어, 뭐야, 어. 자, 그러면은, 음, 어, 칠 편은, 음, 여기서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끝.